뜯어?
어? 그냥 테이프를 뜯어버려.
어떡해. 나 오늘은 바로 한번 딱 이렇게 할 거야.
한 번에 바로 본다고?
어, 포카.
알았어.
아니, 어떻게 뜯어? 칼 없어?
가위는 있어.
가위 줘. 근데 이거 내 책이 아니야, 어떡하지?
맞아?
어.
아, 나 이거 봤어. 아, 나 이 앨범 봤어. 그래, 누굴 뽑았으면 좋겠어?
지창민이요.
지창민? 오케이.
뽑는.
근데 뭐 지창민 목소리는 모르지만 지창민이 노래하는 소리가 들려.
뭐래? 그게 어떻게 들려?
아, 진짜 들려. 얘 느낌이 지창민이 있어.
아니, 야. 해줘.
뭘?
이거 어떻게 뜯어? 아, 넌 진짜야. 응, 응. 진짜라니까?
알았어.
아, 그래도 손으로 한번 먼저 이렇게. 에리.
에릭. 아, 에릭 알아. 응. 포카.
아, 아니, 포카 없을걸? 케빈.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남친이잖아. 야, 잠깐만.
잘생겼는데?
야, 아니. 왜 점이야? 제 남친이 나왔어요. <laughs> 제 남친입니다.
자, 일단 에릭 이거 한 번씩 이렇게 쓱 봐주고요. 이렇게 자, 어이구. 잘생겼어. 아, 배 아파.
에릭. 아니, 에릭이래.
케빈.
<laughs> 케빈.
일단 이렇게 딱 있어요, 여기 안에. 근데 좀 나중에 이렇게 해요.
아.
와. 일단 공락하고요.
핑크머리 누구야?
어?
핑크머리.
방금 상현.
아.
짠. 이렇게 창민이가 있고요. 이제 열어볼게요. 먼저 뭐야? 밑에를 봤는데 뭔지 모르는.
그래, 누굴 뽑았으면 좋겠어?
지창민이요.
지창민? 오케이. 이거 어떻게 안 보여!
<laughs> 보여? 어머, 내 보여? 아니, 어떡해?
야, 이게 어떻게 안 보여!
나 너무 갖고 싶었던 거 진짜로. 어떡해? 다행이다.
야!
아, 뭐야. 아, 내가 진짜 너무 갖고 싶었던 거 이거 진짜로.
큐가 갖고 싶다고 했는데 딱 큐를 뽑았.
와, 근데 진짜 너무 갖고 싶었던 거.
야, 레전드야. 야, 잘생겼다.
진짜. 근데 너무 갖고 싶었던 거. 어머. 이렇게 스티커 있고요.
제 남친.
아, 맞다. 이거는 앞에 시즈니가 좋아하는 케빈이고요. 에릭.
안 보여.
에릭.
아, 좀 더 이렇게 이쪽으로.
에릭. 뭔가 아쉽지 않나? 아, 뭔가 아쉬운데. 블룸블룸 살까? 왜 이러는 거야? 그럼 그럴 거면 처음부터 한 번에 사지! 아, 어떡해. 나 진짜.
재밌다.
그러니까 블룸블룸도 보고 싶은데? 어떡해?
아, 그럼 켜볼까?
응?
이제 이거 끝이야? 인사해줘 빨리.
아, 뭐라고 해? 너가 해줘. 나 부끄러워.
나도 이런 거 못하는데. 아, 근데 내 생각에 앨범 우리 또 뜯을 거잖아.
맞아.
그럼 인사 안 해도 돼.
그냥 끊어.
이게 뭐냐면 엠파시 샀던 건데 이렇게 왔습니다. 어떡해. 일단 먼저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진짜 너무 떨린다. 마크 그림 일기. 포토카드. 저는 정우가 있기를. 도영. 도영이 나왔어요. 대박. 대박. 김도영. 대박. 헐. 이게 가사지고 그림 일기는 마크, 그리고 포카는 도영이 나왔습니다. 하자 없고. 대박. 잘생겼다. 아, 대박. 다음 버전. 그림 일기. 지성. 지성이 그림 일기고. 바로 오, 루카스. 루카스 포카. 이거 보스 착장? 루카스 포카가 나왔습니다. 어떡해. 피자마자 딱, 딱 보스. 무슨 일이야. 너무 예뻐. 진짜 대박이다. 정우를 못 뽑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루카스랑 도영 뽑았습니다. <laughs> Good.
앨범깡 성공. 나 앨범깡 할 거야. 방금 학원 갔다 왔다. 아니 근데 이게 아 진짜 짜증나네. 버전이 두 개인데 한 개로 버전 한 개로 왔다고. 지금 이거 솔직히 좀 고소할 만해. 이건 솔직히. 이거 당근 칼이야. 내가 샀지. <laughs> 나는 왜냐면 나는 이제 시대를 잘 아는 그런 여자이기 때문에. 아 그래? 화질 좋아? 그렇담 다행. 아 진짜 짜증난다고. 이거 버전 똑같은 거야. 짜증나게. 아 맞아. 4만원짜리. 얘들아 갈게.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어 뭐야 너 봤어? 얘들아 진짜 나 일단 나는 누가 나왔으면 좋겠냐면 일단 너네가 그거 해줘야 돼. 내가 포카 보여주면은 난 안 볼 거거든? 내가 포카를 보여주면 니들이 얘 이름 말하지 말고 그거 해야 돼. 그 특징 같은 걸 말해야 돼. 뭐 머리색이 무슨 색이야 막 이런 거야. 뭔지 알지? 내 생각에 이거 버전 똑같은 아 개빡쳐가지고 갈게. 일단 근데 나 이거 포카 얘들아 갈게. 일단 서클. 그 누구야? 이거 알아? 누군지? 아니 말하지 말라. 재민 누구야? 야 나재민 누구야? 나와. 말하지 말라 했지 내가. 야 내가 말. <laughs> 아 짜증나게. 니 고소할 거야 너. 재민이야? 그러네. 너 고소한다. 고소할 거야. 아 짜증나게. 아 짜증. 그 다음은 야 포카 바로 간다. <laughs> 누군지 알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이거 약간 어떻게 생겼어? 어떻게 생겼어? 말하면 안 돼. 대신 말하면 안 돼. 야 머리가 당근색? 철렁 어떡해. 내가 철러를 얼마나 갖고 싶었는데. 이거 그거 알지? 나무야 미안해. 이거 긁어볼까? 나나! 나재민이다. 아 같은 버전 갑자기 짜증나네. 아 야, 이거 중복만 아니면 돼. 얘들아 두 번째 장 갈게. 중복고? 야 너는 중복하지 마. 중복이면 나 뛰쳐내릴 거야. 물론 안 뛰쳐내릴 거지만 아무튼 중복이면 안 돼. 어딨지? 간다. 이거 어떻게 생겼어? 얘 누구야? <laughs> 말하지 말자 멤버 이름. 당연하지. 말하면 노잼이야. 어떻게 생겼어? 누구세요? 몰라? 야 그러면은 나재민은 일단 아니지. 김희철 닮았다. 김희철? <gasps> 너와 나의 첫 만남? 런쥔이요? 모자? 런쥔이? 런쥔이? 볼까? 어차피 서클이니까. <gasps> 런쥔이가 일단 서클 런쥔 오케이. 일단 중복 아닌 것 같아. 아 혹시 몰라. 포카는 중복일 수도 있어. 포카 간다. 간다 포카.
누군지 알아? 얘들아? 중복이야? 설마 중복? 왜 웃어? 왜 웃어? 왜 웃어? 중복이야? 아 진짜 나 솔직히 좀 진지해. 중복이야? 중복이라고? 자살하라고? 진짜 중복이야? 아 짜증나. 헐 불쌍해. 아 짜증나. 얘들아 내일 나 학교에서 못 볼 거야. 많아? 야 어떻게 서클 빼고 다 중복이냐? 이거나 볼까? 얘들아? 얘들아 너네 이거 궁금하지? 뭔지. 아 이거 언제 또 하고 있어 짜증나게. 얼굴만 보자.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부정적으로 살면 안 되는데. 그치? 하지만 부정적일 수밖에 없어 얘들아. 솔직히 이건 인정해야 돼. 포카 중복인 걸로 이미 끝났어. 사람은 아 맞아. 포카가 런쥔이고 서클이 철라였으면 대박이었는데 잘생겼다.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니 짜증 안 나. <laughs> 이렇게 포카 두 장. 서클은 중복 아니잖아. 개꿀. 야 인생을 긍정적으로 살아 얘들아. 인생을 그렇게 긍정적으로 살아야지 이걸 부정적으로 살면 안 돼. 아 짜증나. 아 개빡쳐. 님들 <laughs> 앨범깡 할 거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삼. 아 이번에 뭐냐면 슈퍼휴먼이거든? 한 장밖에 없어. 야 뭔데 너네 둘이 친목하냐? 친목 금지. 아니 이번에 슈퍼휴먼 한 장, 딱 한 장밖에 없어. 얘들아, 얘들아, 이번에 김정우 나와야 된다고. 정우야, 정우야, 김정우, 김정우 나오겠지? 아니 근데 은근 당근칼 되게 잘 들어. 막 쑥쑥 다 뜯기던데. <laughs> 님들 가도록 할게. 야 이번에도 그거 알지? 너네가 맞추는 거. 김정우, 김정우, 김정우 간다. 얘들아, 얘들아 누구야? 어떻게 생김? 얘 어떻게 생겼어? 특징. 못 봤니? 다시 보여줄까? 뭐야, 폭탄머리? 폭탄머리? 다시. <laughs> 윈? 윈? 뭐야, 태용인데? 야, 태용이야. 어, 씨발. 야, 태용 나왔어. 야, 태용. <laughs> 아, 윈윈으로 잘못 볼 수도 있지. 님들, 제일 중요한 포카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얘들아, 봤지? 어때? 어때? <laughs> 어, 뭐야? 아니. <laughs> 아니, 여기로 뭐가 보이는데. <laughs> 얘들아, 죄송. 야, 근데 내가 슬쩍, 아니, 내가 그 여기 모서리를 좀 봤는데 일단 정우는 아닌 것 같아. <laughs> 풀셋? 이태용이야? 야! 야, 한 장 샀는데 풀 세트이야. 미친 거 아니야? 야, 개 잘생겼어. 아씨. 아니, 진짜 좋은 거지. 야, 잘 존나 잘. 와, 장. 이거는 제 서클 보관함. 서클 보관함이고 여기 빈자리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슈후. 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잘 뽑아. 너무 잘생겼어. 아, 진심. 용한 무엇? 엠파시? 그 다음에 이거 2020, 그리고 2020, 2020, 2020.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두 개가 붐. 이게 이제 라이딩 펀치. 그리고 나머지는 다 양도를 보내서 제가 돈이 없어서, 돈이 없는 그지라서 더 좋은 분을 만나시고, 이렇게 태용, <laughs> 이렇게 태용까지 있습니다. 얘들아, 앨범깡을 하도록 할게.
반동살 요긴하게 쓰이네.
<laughs>
짜증나지 않아? 자동으로 들어가? 얘들아, 이게 뭔지 알아? 코로나 백신. 치아 미백. 나 이거 효과 없어. 괜찮아 이거.
깔게.
그러네. 우리 오늘 초토마테 배워. 영상. 나 어디 초토마테 배웠어? 우리 오늘 영상에서 초토마테 나왔잖아. 나 소리야. 뭐지?
얘들아, 할게. 어? 이건가? 어?
이걸야 빙 너의 눈길에 덜 멀어.
어? 아, 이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일단 이거 엽서인가? 엽서가 샤오진이야.
처음 들어봐.
아, 웨이션 V야. 아, 나 앨범 없는 줄 알고, 아니 포토카드 없는 줄 알고 그냥 깠는데 포토카드 여기 있었어.
누군데?
윈윈. 야, 진짜 개잘. 와, 미쳤는데? 아, 너무 좋은데 너무 짜증나. CD가 있고.
개인 플레이.
그럼 이건 뭐지?
어디서 샀어, 민지야?
헉, 이건 또 왕육헤이. 아, 다 있는 거네. 아, 뭐야. 난 또 이것도 랜덤인 줄. 뭐야, 랜덤인가?
어디서 샀냐고?
어? 랜덤인 것 같은데? 아, 아니네.
얼마야?
아니었던 걸로.
이건 1,000원.
이런 거구만.
이거
와, 아니, 아, 포카 개대박인데?
1,000원? 이거 1,000원.
미쳤어.
그리고 파우치도 있는데 1,000원.
와, 진짜 어이없다.
뭐라고 뭐가 있다고? 파우치.
아무튼 이렇게 샤오진이랑 윈윈 포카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지? 아, 이거 틴트도 이건 다 1,000원이야? 근데 그거 아니 깡인지 잘 모르겠어. 가서 사야 돼? 아니면 치킨? 나는 인터넷으로. 쟤 왜 저래 정원이랑 쟤네.